김씨 독재 북한, 지독한 인권 침해, 인권 문제 협상 쟁점이 되나? 어, 사법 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자 기사 원문 스크랩입니다. 사법 절차 없는 살인, 구금, 고문, 강제노동 등 직접, 직접 북미, 직접, 지적 북미 회담 국면서 인권 침해국 재구정에 따르면 중국과 러시아와 이란도 포함해서, 어, 이란도 포, 중국, 러시아, 이란도 포함합니다. 어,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북미 정상회담 국면에서 북한을 김씨 가-, 김씨 가문의 독-, 장기 독재하에 국민의 인권을 지독하게 침해하는 나라로 규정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오늘 유월 초에 전후를 목표로 추진 중인 북미 정상회담 개최가 확정되면 회담에서 북한의 인권 문제를 음, 이거 옆에 써놨나? 어, 아, 뭐야. 북미 정상회담 준비 국면에서 북한의 김씨 가문의 장기 독재하에 국민의 인권을 지독하게 침해하는 나라로 규정했습니다. 미 정부는, 미국 정부는 오늘 유월 초 전후를 목표로 추진 중인 북미 정상회담 개최가 확정되면 회담에서 북한의 인권 문제도 제기할 방침으로 알려져 비핵화와 함께 인권 문제가 북미 협상의 주요 쟁점으로 부상할 전망입니다. 국무부는 이십 일 현지 시간 발표한 이천십칠 년 국가인권별 사례 보고서에서도 북한과 함께 한반도 비핵화와, 아, 한반도 비핵화 대화에 개입하라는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미국으로부터, 어, 핵협정 개정을 요구받는 이란을 자국민의 인권을 침해하는 대표적인 국가이자 불안정을 포-, 초래하는 집단들로 규정했습니다. 국무부는 지난해 시월 발표한 보고서에서도 북한의 인권 침해국으로 부각하면서 같은 날 발표된 재무부의 신규 제재 대상자들을 인권 유린의 책임자로 적시한 바 있습니다.
음. 특히 보고서는 북한을 김씨 가문이 육십 년 넘게 이끌어온 독재 국가로 규정하고 거의 모든 보고 대상 분야에서 국, 북한 국민은, 북한 국민은 지독한 인권 침해에 직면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보고서는 북한 정권이 저지른 인권 침해 분야와 사례로 어, 사법, 사법 절차를 거치지 않은 살인, 실종, 임의 체포와 구금, 고문, 혹독한 조건의 정치범 수용소, 살해 위협, 강제노동, 불공정 재판, 사생활 개입 등의 주민통제, 언론, 언론, 연설, 집회, 걸사, 종교, 대중운동의 자유 부정, 정부 선택권 부정, 낙태 강요, 인신매매, 노조 결성 부정, 원거리 가제, 원거리 강제 이중노동, 노동교화 등 노동권 제한 등을 들었다. 보고서는 정당한 사법 절차 없는 살인 사례와 관련해서 지난해 이월 한국 언론 보-, 한국 언론 보도를 인용해 잠깐만, 이거 이쪽으로 해야겠다. 잠깐만 좀 위에. 아이고. 지난해 이월 어, 여기 조금 더 옆으로 당겨야겠다. 아, 지난해 이월 어, 한국 언론 보도를 인용해 다섯 명의 외무성 관료들이 정치적인 승, 어, 정치적 숙청, 숙청 차원에서 사, 사형됐다고 했다. 또 지난해 이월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이복형인 김정남이 북한을 대신한 임무를 맡은 두 명의 여성에 의해 신경작용제로 암살당했다고 적시했다. 공개처형 사례와 관련 보고서는 국가안보연구소 아이엔에스에스 자료를 이용해 북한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삼백사십 건의 공개처형을 했고 이 가운데 백사십 명이 전국 관리라고 밝혔다고 한다. 북한에 의한 외국인 납치와 구금 사례도 주요하게 다뤄졌다. 보고서는 한국 정부를 인용해 한국 전쟁 이후 오백십칠 명의 한국인이 북한에 의해 납치되었거나 구금되었다고 한다. 이 밖에 한때 김 위원장의 최고위급 각료였던 황, 황, 황병서 전 군 총정치국장이 지난해 뇌물수수 등 부패 혐의로, 부패 혐의로 해임되고 김영훈, 김현웅 전 제일부국장은 비슷한 혐의로 노동 교화소로 보내졌다는 언론 보고도 보고서에 포함됐다. 미국은 김씨 독재 북한은 지독한 인권 침해로 인권 문제 협상이 쟁점되나에 대해서 어, 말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존 설리번 국무부 전, 존 설리번 국무부 장관 대행은 보고서 서문에서 중국, 러시아, 이란, 북한 정부는 국경 내에서 일상적으로 인권을 침해한다며 표현의 자유와 평화로운 회합을 제한하고 종교인, 소수민족 집단에 대한 폭력을 자행하며 인간 존엄의 근본을 훼손하는 나라들은 도덕적으로 비난받아야 한다. 우리의 이익을 저해한다. 라고 말했다. 그는 미국은 인간 존엄을 위해 싸우는 전 세계의 사람들을 계속 지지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미국은 중국에 대해서도 임의 구금, 정당한 법 절차 없는 사형, 진술 강요, 언론, 연설, 집회, 걸사, 종교 자유 제한과 낙태 강요 등 강압적인 인구 조절 정책을 설리번 대행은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은 독재 체제의 최악의 모습을 계속 확산하고 있다고 비난했다. 보고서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지배하는 독재 정치 체제로 구조하면서 체계적인 체계적이고 허술한 사법체계, 언론 탄압, 인터넷과 외국 기관 검열 등을 인권 탄압 사례로 보고 있다고 말했다.
어, 천구백칠십삼 년 일월 이십삼일 프랑스 파리에서 전쟁 종식과 베트남에서의 평화 회복에 관한 협정이 미국 측 헨리 키신저와 월맹 특별고문 리덕토에 의해, 어, 리덕토에 의해 타결되었다는 소식이 세계에 전해졌습니다. 키신저와 리덕토는 노벨 평화상을 받았으나 종합군사력 세계, 세, 종합군사력 세계 삼 위를 자랑하던 남월은 미국, 미군 철수 후 한 해 구십 퍼센트가 넘는 인플레가 지속되어 실업이 속출하고 한 해 이십사만 명의 군인이 탈영했습니다. 식량 부족으로 하루 두 끼 소금밥으로 연명하던 월맹은 천구백칠십구 년 본격적으로 침공했고 불과 오십오 일 만에 월남 정부로부터 무조건 항복을 얻어냈습니다. 월남이 지도에서 사라진 후 음, 대통령 선거 이 위 득표한 월남 패망의 일 등 공신 쭝딘주는 월맹의 지-, 비밀 공산당원이었다. 공산당원이자 프락치였던 것으로 밝혀졌는데 쭝딘주뿐만 아니라 명망이 높던 도지사였던 녹다오, 사이공 경찰 장관이었던 창반만, 티우 대통령의 비서실장, 비서실장도 월맹과 내통한 간첩으로 드러났습니다. 월남 정부 요직 가운데 이십 퍼센트와 티우 정권 물러나가며 데모를 음, 일삼던 종국의 신부, 불교 지도자, 사회문화계 인물, 여성 국회의원, 사이공대 총학생회장 등이 공산 프락치로 활동, 활동했지만 월남의 대공정보기관은 이미 거대나 제 기능을 할 수 없었답니다. 이천십팔 년 어, 사월 이십일자입니다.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의 말, 북한 사람들이 그렇게 무턱대고 약속을 깨우고 그러지는 않아요. 과연 그럴까? 지금 북한 김정은이 핵실험을 중단하고 핵시설을 일부 폐기한다고 하니 문재인 정부와 한국의 언론은 김정은을 칭찬하느라 정신이 없다. 근데 핵실험 중단이 북한의 핵무기가 없어지는 것일까? 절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정신을 차려야 하지 않을까?
어, 김정은은 예전 그대로 인권을 유린하고 죄 없는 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고 있고 자기 형을, 자기 형도 대낮에 공공장소에서 독살한 김정은이다. 살인자 김정은이다. 다음은 역대 대통령이 한 일, 일들입니다. 일 번 이승만 대통령, 건국 대통령이나 어, 독재로 인해 사일구 혁명으로 하야했습니다. 윤보선 대통령, 제이공화국의 대통령이지만 의원 내각제 하의 대통령이라 실권은 장면 총, 장면 총리에게 있었답니다. 삼 번 어, 박정희 대통령, 독재 체제였으나 경제 개발과 근대화의 공은 인정되어야 한다. 사 번 최고의 대통령, 전두환 신군부에 밀려난 비운의 대통령입니다. 어, 오 번 전두환 대통령, 어, 삼저 호황에 힘입어서 경제는 발전했고 경제 관련 인사들은 훌륭한 인재들이 많았습니다. 육 번 노태우 대통령, 동구권과의 외교 수립을 위한 북방정책 수립과 남북한 동시 유엔 가입과 한반도 비핵화 합의서 채택을 했습니다. 칠 번 김영삼 대통령, 최초의 문민정부입니다. 하나회 척결, 금융실명제 실시했습니다. 그러나 외환위기를 초래했더군요. 어, 팔 번 김대중 대통령, 최초의 민주적 수평 여야, 정권 교체, 외환위기를 극복하였습니다. 구 번 노무현 대통령, 탈권위, 지역주의 타파를 위한 노력했습니다. 어, 십 번 박근혜 대통령, 최초의 여성 대통령입니다. 어, 경제와 외교를 잘했습니다. 이상입니다.